물만 닦고 이제 집에 가면 되는 거죠?
이제 절반 했어요. 이제 잠깐만요. 지금 손이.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이런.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제가 셀프 세차장을 방문했습니다. 이 세상의 세차는 자동 세차가 짱이다. 람보르기니든 뭐든 그냥 자동 세차를 돌리는 남자. 이게 요즘에 세차에 진심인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날도 좋은데 세차 좀 한번 직접 해보는 컨텐츠 해보는 게 어떨까요? 이런 의견이 있어서 오늘 세차로 나왔는데 제가 이 세차를 잘 몰라요. 전문가분을 모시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번 나와주세요. 아, 이거 먼 길 오셨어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세차 환자로서 디테일링 유튜브 활동하고 있는 샤인프릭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세차하는지 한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이 세차하면 보통 얼마나 하세요?
8시간 정도가 평균인 것 같아요. 예.
평균이요?
예. 길게는 한 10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8시간 세차해야 돼요? 세차를 좋아하시는 거죠?
아, 예, 좋아하니까 하죠.
그러니까 어떤 포인트에 이거를 하는?
차가 깨끗해지는 포인트가 첫 번째고요. 실내 세차 먼저 할게요.
에? 세차할 때 보통 외부부터 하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실내부터 해요. 왜냐하면 주행하다 보면은 엔진열이 뜨겁잖아요.
네. 네네네, 그쵸.
이제 그 엔진열도 식힐 겸 실내 세차도 하고, 그리고 외부 세차 다 끝내고 실내 세차하면 실내에 있는 먼지들이 튀잖아요.
네. 네.
또 그것도 싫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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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바로 한번 실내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 세척부터 먼저 할게요. 아, 아닙니다.
이거 빼면 돼요?
네.
차차차차차차. 내 차도 내가 세차를 안 하는데.
일단 그냥 고압수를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가시죠.
네. 다목적 세정제를 뿌리고 브러쉬로 문대고 고압수로 헹궈내면 됩니다.
아. <laughs> 이거 기획한 사람 누구니? 너네 월급날 며칠 안 남은 거 알지?
너네 월급날 며칠 안 남은 거 알지?
물로 막 뿌리고 그러지 않나요? 기계 매트 막 넣는데?
아, 예. 요거 때문에 요게 기계 안 돌아가거든요.
이거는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아, 그래도 이왕 하는 거 확실하게 깨끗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역시! 자, 이제 물을 뿌릴 시간입니다. 오.
요렇게 거품이 안 나올 정도까지 헹궈주시면 됩니다. 네, 다 됐습니다.
아, 완벽하네.
네.
자, 이 다음에 이제 진공청소기. 구석구석 깔끔하게.
예, 보이지 않는 곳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 시트까지 구석구석 하시네요?
이런 틈새는 좀 손으로 벌려서
아, 이거 에어 하는 분들도 있는데.
에어로 일단 먼지를 불어내도 상관은 없는데 옆에 차가 있거나 막 세차를 끝낸 차량이 있으면 에어로 실내 먼지를 불면 다 밖으로 튀잖아요.
네. 아, 그쵸.
먼지 나면 되게 화나잖아요. 네. 그래서 에어 없이 했습니다, 일단.
예, 요게 세차장의 매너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영상을 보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내 세정을 할 건데요.
네.
가죽 부분 먼저 닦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닦는 걸로.
아,
가죽 전용 클리너 하나랑요, 올인원 실내 세정제.
네. 얘가 가죽, 얘가 플라스틱.
저는 그렇게 쓸 거예요. 근데 얘로 가죽을 닦아도 되긴 해요.
네.
네.
아, 그렇죠.
세차를 배우러 오셨으니까.
제가 보면서 하나씩 배우겠습니다.
네.
이런 건 제가 또 기가 막히게 잘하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일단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보여주세요.
우선 가죽 세정제로 시트를 클리닝 할게요. 시트에 이렇게 직분사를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런 통풍 시트나 타공점에 세정제가 스며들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뭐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그런 부분이 좀 문제된다 싶으시면 이렇게 브러쉬에 뿌리셔서 닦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 문대셨으면 그 다음에는 타올로 이 세정제를 닦아내시면 돼요.
네.
잠깐 닦아봤는데 여기 되게 지금 반짝반짝거리잖아요.
와, 더럽다.
닦으면 이런 게 다 사라질 거예요.
반짝반짝한 게 좋은 게 아닌 거네요.
생활 유분기라든지 그런 게 되게 쌓이고 쌓여가지고 번들거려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느낌이야.
약간 이런 전 붓이 서걱서걱거리는 소리 있잖아요.
네네네.
약간 이런 소리가 좀 힐링이 되더라고요.
언제부터 세차 이렇게 좋아하셨어요?
저는 한 3년 전부터 차를 사고
오, 깨끗하다.
닦아봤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더러워졌고 번들거리는 것도 이제 다 사라졌죠.
네. 와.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될까요?
한 대로 조수석을 해보시면
네. 자, 조수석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뿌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자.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뭐든지 많이 써야 좋은 거지.
칠한다는 느낌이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좀 가까이 잡고 이렇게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좀 문대가지고 좀 힘을 줘서.
아, <laughs> 이거 아니에요? 예, 예. 아. <laughs> 오.
네. 아, 이제 충분한 것 같습니다.
깔끔해졌나요?
완전 깔끔해졌어요. 이런 거에서 이제 마음의 평화를 좀 얻거든요.
아, 이렇게 더러워지는 게요? 네.
이만큼 더러웠던 걸 내가 이걸 닦아냈다.
아, 아니요, 전혀 안 돼요.
공감하시나요?
<laughs> 퍼펙트. 실내 닦았는데 요거는 또 뭔가요?
네. 방금 전 거는 가죽에만 썼으면 이거는 이제 전천후로 다른 데도 다 쓸 수 있는.
네. 다용도인데 실내용이네요.
네, 네, 맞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네.
알려주시면 제가 그 다음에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요거 할 때는 그냥 타올에 뿌려서 하는 편이에요.
다 용도가 지금 다르잖아요.
네.
이걸 나눠서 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아까 전에 유분기가 있었잖아요.
네네네.
이거보다 조금 더 세정력이 센 제품이거든요. 그런 유분기는 이제 이걸로 닦으면 잘 안 닦일 수도 있어요.
다용도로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닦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구분을 해가지고 나눠서 하는 게 더 좋네요.
실내가 엄청 더러운 게 아니라면 그냥 다용도 실내 세정제로만 관리해도 충분합니다.
네. 아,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돼요. 사실 뭐 실내 세차는 뭐 팁이 없어요.
네. 다 닦으면 된다.
그냥 노가다. 그런 식으로 이제 다른 데를 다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깨끗한 부분에서 더러운 부분으로 닦는 게 좋거든요. 타월이 금방 더러워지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 더러운 걸로 깨끗한 데를 닦으면 좀 그러니까 이렇게 더러운 데는 맨 마지막에.
아, 이렇게 용액이 나오는 게 보이네. 투명하니까.
바나나 향인가?
이런 데도 다 닦아도 되는 거죠?
네.
깨끗해지긴 하네요.
그러니까 향도 되게 좋다. 손길이 좀 어떻게 좀 잘하는 건가요?
네, 손길이 남다르세요. 되게 좋아요.
골드핑거라고 혹시 아세요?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손이 많이 안 닿는 좀 더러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됐나요?
네.
그 장갑을 끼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얘가.
좀 독성이 강하니까. 그리고 요거를 끼면은 좀 전투력이 올라가요.
아, 수술 장갑 같은 느낌인가요?
네.
6시간 동안 하시잖아요.
네.
갑자기 소나기가 오면 어떡해요?
저는 그래서 무조건 실내 세차장만 이용해요.
그럼 만약에 비가 오면 차를 안 끌고 나가시는?
비를 맞으면 그 비딩이라고 코팅을 잘 해놓으면 유리가 동글동글하게 맺히거든요.
네. 네. 아, 네.
보는 맛에 비를 일부러 맞을 때도 있어요.
아,
아마 저 같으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역시 효과를 보려고 비를 맞는다.
네.
지금 뿌리는 건 혹시 뭔지 아실까요?
아, 요거는 갈변 제거제예요.
아, 타이어.
타이어의 갈변을 제거하는. 크롬 휠은 주의해야 할 게 중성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네.
부식이나 이런 거에 더 민감해서 웬만하면 이제 중성 휠 클리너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네. 휠이 살짝 세척하기 쉽게 돼 있네요.
예, 이건 진짜 <laughs> 너무 쉬운데요?
네, 벤츠 휠, 아, 속까지 그걸로 해주는 거예요.
네, 이제 이런 데는 한 번도 닦지 않았을 테니까.
아, 휠하우스까지 하시는 거예요?
예, 휠하우스까지.
와.
메스 갖고 와라, 메스. <laughs> 이렇게 뿌리고. 아까 샤인프리님이랑 닦는 거랑 나랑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
너무 대충해요. 정성의 차이요.
아, 이렇게 하는구나.
주의해야 할 점이, 예, 지금 이렇게 됐죠?
주의할 점. 네.
도장면이잖아요.
네.
들어온 게 이렇게 그대로 쓸리면 그대로 이제 스크래치가 나는 거예요.
아, 큰일 날 뻔했네요.
그래서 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 안에 <laughs> 깊숙이 잘 넣으셔서 해야 됩니다.
아, 예. 제가 여기 실수를 했네요, 또.
아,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예. 아, 제가 할게요. <laughs>
<laughs> 아, 아우.
궁금한 게 있는데 셀프 세차로 이렇게 하게 되면 세차 요금이 얼마 정도 나올까요?
네. 네.
이래?
이게 소모품이라서 계산은 안 해봤는데 1, 2만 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예, pre-wash의 개념으로 폼을 하려고요. 이 호스를 차체에 안 닿게 신경 쓰신 점이 완벽합니다.
응. 보고 배운 게 있어가지고. 이제 뭐 하면 되나요?
이제 폼이 오염물을 끌어당기면서 아래로 떨어질 시간을 좀 기다려야 돼요.
네. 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예, 약간 떼불리는 시간.
아, 알겠습니다.
가 끝난 건가요?
예, 일단은 1차 고압수 헹굼은 끝났어요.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이거 네, 진짜 구독자님인 것 같네요.
네, 발수도 돼 있고.
일단 1차 pre-wash를 끝냈는데요.
네.
Pre-wash를 하고 고압수로 헹구기만 했는데도
네. 물방울 맺힌 거 보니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거 세차가 됐어요. 이미 세차 다 해버렸는데요.
오. 퇴근할까요, 이제?
어쨌든 이 미트질을 해야 깨끗해집니다.
아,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예.
너무 힘을 주지는 않고 부드럽게 구석구석 꼼꼼히 딱 닦아주시면 돼요.
아, 예. 구석구석 꼼꼼히. 아.
<laughs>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닦았으면 이걸 헹궈줘야 돼요.
네. 네.
샴푸물을 듬뿍 적셔가지고 윤활력 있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아하, 네, 이렇게. <laughs> 세차 너무 즐겁다. 뭔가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약간 내 마음까지 청소가 되는 느낌인데요?
네. 땀을 쭉 빼니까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느낌?
네. 아. 위에서 아래로 닦아라. 네.
되게 잘하세요.
안 하는 것 뿐이지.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요. Help me. 여기 타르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평소처럼 복복 문대면 안 되고 드라잉 끝내고 이제 타르를 따로 제거를 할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남은 게 제가 요걸 안 했어요.
이건 뭐예요?
브러쉬로. 그래서 요런 틈새 같은 데는 이렇게, 요게 되게 재밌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요런 도장면 같은 부분은 아무래도 이게 부드러워도 브러쉬다 보니까 스크래치가 잘 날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도장면 같은 데는 잘 부딪히지 않고 요런 트림만, 틈새를 닦으시면 됩니다.
네. 아, 예.
<laughs> 네, 틈새 시작.
예, 틈새 시장이네요. 나도 세차에 이제 빠져들 것 같아.
요런 유리 사이 이런 틈새 있잖아요.
네네네.
여기가 은근히 때가 잘 끼거든요.
아.
이런 부분을 위주로 닦아요, 저는.
아, 예, 예.
외부 세차는 끝났고요.
네. 그럼 이제 완전히 끝났네요.
아, 아직이에요. <laughs> 이거를 이제 거품을 고압수로 헹궈내시면 돼요.
하하하.
주의하셔야 될 게 이런 틈새 같은 부분엔 거품이 잘 남거든요.
네. 그렇죠.
거품이 남지 않도록 신경 쓰셔서 헹궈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 다 됐나요? 되게 잘 헹구셨어요. 아, 원래는 유막 제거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그랬는데 차가 너무 잘 관리돼 있어가지고
네. 네네. 완벽해요. 더 이상 건들면 안 됩니다. 완벽하기 때문에.
네, 제품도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유막 제거돼요.
오, 이게 뭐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면 될까요?
이제 차량을 drying을 하면 돼요.
네.
차량을 drying zone으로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닦아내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보도록 하죠. 가시죠. 물만 닦고 이제 집에 가면 되는 거죠?
이제 절반 했어요. 이제 잠깐만요. 지금 손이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이런. 아, 이거 어쨌든 이거 다시 닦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물왁스 하면서 닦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 에어건으로 틈새에 있는 물기들 있잖아요.
네. 네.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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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네.
물방울 뚝뚝 떨어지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코팅이 되게 잘 돼 있는 거예요.
네.
이걸 sheeting이라 그러는데 바람만 불어도 이렇게 물방울이 잘 흘러가요.
네.
발수 코팅이라고 들어보셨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이렇게 잘 바람만 불어도 훅훅 올라가는, 차주님이 관리를 너무 <laughs> 잘하셨어요.
맞다.
신차를 가졌어야 되는데.
너.
틈새 물기를 다 날렸으니까 이런 큰 물기들을 drying 타올로 닦으면 돼요.
네.
양면 drying 타올이네요.
야, 그럼 흡수력이 엄청나겠네요.
<laughs> 네. 위더스 프리미엄 drying 타올.
프리미엄.
지금 막 뜯어서 쓰잖아요.
그쵸, 그쵸.
원래는 한번 세탁을 하고 쓰는 게 좋아요. 어쩔 수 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사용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털어주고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럼요. 응.
이제 요거는 이제 어깨 너머로 많이 보셨을 텐데 요렇게 맞은편 해보실까요?
그죠, 그죠, 그죠. 요거는 잘하죠, 이렇게. 그리고 타올이 양면이기 때문에 이 보이는 것처럼 물 흡수가 엄청나요. 차 상태 너무 좋은데요? 타올이 크니까 수월하네.
게다가 이게 코팅이 잘 돼 있으면 더 잘 닦여요.
네. 선생님, 여기 이거 벗겨졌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제 닦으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런 삐죽한 거에 타올이 걸리면 올이 풀리거든요.
이러면 뭔가 마음이 아프지 않나요?
네. drying이 바깥쪽은 다 됐는데 이제 문 틈새나 이런 drying이 아직 남았거든요.
네. 아, 네네.
저는 어떻게 하냐면 quick detailer 같은 걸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네.
안쪽이라 아까 세차하면서 못 닦았잖아요.
아, 그쵸. 이거 용품은 뭐예요?
울티마 아크릴릭 스프레이 왁스, 이걸 이용해서 뭐 틈새 같은 부분을 닦아줘도 돼요.
아. 오. 그러면은 한 번 세차를 하긴 했지만 이렇게 이런 걸 뿌려주면은 조금 한 번 더 깨끗해지는 거네요.
그래서
세정도 되니까.
네, 세정도 되고 이제 코팅도 되고.
야, 그럼 용품을 도대체 몇 개를 사야 되는 거예요? 지금 타올만 해도 몇 개를 쓴 거고.
원래 남자는 장비빨 있잖아요.
네, 그럼요. 공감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안에를 닦으면 됩니다.
부럽네요.
네, 이런 데는 아무래도 잘 안 닦다 보니까.
네. 이런 부분도 다 닦을 수가 있는 거네요.
네.
완벽합니다.
<laughs> 네. 그럼 이제 이쪽도.
더 닦아야 돼요?
네.
<laughs> 웃기냐?
요거 있다고 이렇게 벅벅벅벅 닦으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타르 자체가 성분이 기름이라서 기름으로 닦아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이런 타르 제거제나 뭐 지포라이터 기름, 네, 해당 부위에 이제 뿌려주시면 돼요. 한 30초 정도 기다려줬다가요. 어느 정도 녹았다 싶으면 닦아주시면 돼요.
타르 제거제가 그 스티커 제거제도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본드.
똑같은 거예요. 네.
아,
예, 하나씩 들고 다니면 좋아요. 흰 차 같은 경우에는 진짜 티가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한 번에 안 닦이면 좀 반복 작업.
네. 이게 많은 분들이 타르가 붙으면은 힘으로 이제 닦으려고 하니까.
이제 페인트 클렌징 작업을 할 건데 묵은 때들이 있잖아요.
네.
되게 고착돼서 아까 스펀지로는 안 닦이는 이런 페인트 클렌저 제품으로 닦아내면 돼요.
네네네. 아.
흰색 차주분들은 좀 뭔가 필수템? 일단 사용하기 전에 충분히 잘 흔들어줘서 지금은 국소 부위에만 할 거라서 이런데, 아, 그건 이제 광택기로 할 거예요.
아, 이걸 다 바르는 건 아니네요.
네, 이런 데를 이렇게 아까 그게 다 지워졌죠?
묵은 때가 있는 거는 페인터 클린저로 닦아주면 된다.
네. 네.
이렇게. 아, 아까 그렇게 닦았는데도 묵은 때가 다 벗겨지네요.
네. 그쵸.
아, 요거는 기분 좋네요.
네.
샤인프릭님 장비인가요, 이건?
아, 예, 이건 제 장비입니다.
와,
아, 아까 그 뿌렸던 걸 전체적으로 다시 다 하는 거예요?
네, 이제 요거를 잘 보면은 요런데 이렇게 때가 좀 남아있는 게 있거든요.
네.
때가 있어요?
와. 나한테 저런 걸 시키지 마.
와,
아, 근데 야, 와, 이거 반만 했는데도.
우파님 효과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거. 거울 같아요, 지금. 혹시 이게 wrapping 차량에도 해도 되나요?
네. 아, wrapping 차량해도 해도 돼요. 스크래치 똑같이 나잖아요.
네.
이걸로 연마를 해도 돼요. 뭔가 굳이? 라는 느낌은 나요. 근데 스크래치도 여기랑 여기랑 되게 많이 사라지고 묵은 때가 사라져요.
우파님! 우파님!
네.
뭐하세요, 지금?
아, 힘들어 진짜. 위경련 올 것 같아.
이제 광 다 냈어요.
담당 좀 얘기해, 담당 좀.
가야 돼요. 지금 저거 보세요, 저거.
담당 좀 왔어?
네.
어? 다 됐다. 어우, 너무 힘들었어.
아, 예.
저 잘해놨죠?
아, 네. 네.
뭐 이제 뭐 하면 돼요?
아, 이제 타이어 광택을 발라줄 거예요.
타이어 형태는 왜 하는 거예요?
타이어를 광택 내려고 합니다. 물왁스를 먼저 안 바르고 타이어 광택부터 바르는 이유가 말라야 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거든요.
네.
안 그러면 안 마르고 바로 집으로 가면은 타이어 광택제가 차에 좀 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마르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무락스 전에 타이어 광택을 먼저 하려고요.
네.
정답은 없는데 제 나름의 이유. 타이어 드레싱제라고 하는데 타이어 광택제를 충분히 흔들어주고, 이거는 액상 타입인데 뭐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도 있어요.
네. 네.
이거는 요런 데 발라주시면 되고요.
네. 오, 액상 타입.
네, 뭐 스프레이 같은 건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요런 데다 뿌려가지고 해도 되고.
네.
이거는 진짜 쉬워요. 광나는 게 바로 보여가지고 이게 되게 만족스러운 작업 중에 하나예요.
오. 즐겁지 않으세요?
아, 즐거워요. 근데 7시간째라
네. 매번 이렇게 하시지 않으세요?
그렇긴 한데 오늘은 또 낮에 해가지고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네.
일단은 낮에 하면 직사광선 때문에 물이 금방 마르거든요. 도장면에 워터 스팟이 남아서 또 그것도 신경 써야 되고, 무엇보다 낮에 더워가지고 힘들어요.
위경련 왔어. 나 위경련 자주 오거든. 네. 네.
광택제가 타이어에 좀 잘 스며들게 좀 여러 번 버핑해주는 게 좋아요.
네. 세차 끝.
아, 아니요, 아니요. 무락스. 이제 도장면 코팅을 해야 해요. 이 무락스를 이렇게 타올에 뿌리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닦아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너무 많이는 아니고 한 이 정도 두 번 정도 뿌려놓고, 여기가 엄지손가락으로.
네. 아. 어허.
네, 그리고 처음에는 좀 이렇게 흙 뿌려준다는 느낌으로,
어.
그리고 이제 뒷면 깨끗한 부분으로 요 잔사들을 깨끗이 지운다는 느낌으로 2차 버핑.
아.
디테일을 놓치시지 않으네요.
네? 새 차네, 새 차.
예.
야, 어떤가요?
아, 잘하셨어요. 타올이 이렇게 지나갈 때 뭔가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 나지 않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요, 이거 봐요.
네, 손등으로 한번 만져보면 이게 부드러운 게 느껴져요. 네, 뭐 그렇습니다.
<laughs>
깨끗하게. 거울인데.
오, 이게 그냥 이 정도면 완벽한 건가요?
네, 이제 무락스는 다 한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유리 세정만 하면 돼요.
아, 정말요?
무락스 할 때랑 똑같이 유리를 닦으면 돼요.
네.
아, 그 유리 세정할 때 팁이라고 하면은 유리 전용 타월로 닦는 게 좀 잔사가 덜 남아요.
네. 네. 아, 닦았을 때요?
네, 장비빨.
남자는
거기에 뿌려서 닦아도 돼요.
네. 저도 세차 마지막으로 마무리할 때 유리 닦을 때가 제일 깔끔하더라고요.
네.
제가 힘이 나는 이유는요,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힘이 나요.
근데 아직 그 세차용품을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
깜짝 놀랐네 진짜.
<laughs> 정리하는 게 은근 힘들어요. 그 설거지를 다 해야 돼가지고.
아, 세차의 마지막은 정리다.
잠깐만요.
예. 어!
이거 아까 제가 무락스로 닦았는데 여기 살로 이렇게 <laughs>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집에 계신 어머니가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끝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갑자기 텐션이 시작할 때.
동일한 텐션 찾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오늘 너무 뿌듯해요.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아, 맞죠. 같이 했죠.
아.
같이. 네.
자, 오늘 근데 생각보다 좀 일찍 끝난 것 같은데 용품을 되게 많이 사용을 했더라고요.
네. 네.
어떤 거 어떤 거 사용을 했나요?
여기 있는 용품을 다 쓰려고 그랬는데 차 상태가 좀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네.
그래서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챙겼는데 생각보다 차 상태가 좋아가지고 여기서 몇 개는 못 썼어요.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많은 걸 사용한 것 같았지만 간단하게 한 게 지금 이건가요?
네, 간단하게. 네.
큰일 날 뻔했네요.
한 3시간 플러스.
그럼 세차만 지금 11시간 해야 되는 건데요? 위경련. 저를 살려주신 차주님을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입니다. 아유, 기다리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에쿠스 리무진 몰고 있는 차주 29살 박정찬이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기 명차 타고 다니시네요.
물려받아가지고
차 관리를 진짜 이 정도면 엄청 깔끔하게 해두신 거 아닌가요?
아, 예, 이 정도면 연식에 비해서 되게 양호한 편이죠.
워낙 세차하는 거 좋아해서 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 세차는 어떤가요? 뒤에서 보셨잖아요.
샤인프릭님 계셔가지고 많이 같이 배우시면서 잘 하신 것 같아서 저보다 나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주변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
오늘 촬영하는 걸 다 비밀을 유지하고 나왔는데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는데 이제 친구들 보고 오늘의 카 많이 가입하고 이벤트 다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네. 아, 그리고
네.
네.
요거 선물이에요.
<laughs>
진짜요? 이걸 다요?
예.
야.
오늘 사용한 거를 새 상품으로 전부 드리는 거예요.
네. 야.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거 근데 어떤 용품들인지 한 번만 우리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예. 버킷이에요. 버킷에 거름망인 미트 슬라이드 제품을 넣고 헹궈가면서 사용하시면 되는
네.
네.
아.
제품이고요. 디테일링 브러쉬, 뭐 휠이나 실내나 닦으실 때 네, 이거는 발수 코팅제예요.
네. 네.
여기 유리에 바르는 발수 코팅지.
네, 유리를 이제 코팅시켜주는.
아.
요거는 유막 제거제.
아.
그리고 이거는 가죽 세정제, 타르 제거제, 타이어 광택제. 그리고 요건 페인트 클렌저. 예.
반딱반딱반딱반딱 하게 하는 거.
네, 이거 사용하시기 전에 항상 이렇게 충분히 흔들어 주시고 사용해요. 올인원 실내 세정제.
실내 세정제.
네, 그 무락스 퀵 detailer.
무락.
그리고 요건 pre-wash제. 아까 제가 영상에서는 못 썼는데 압축 분무기에다가 pre-wash제를 담고 물로 희석해서 뿌린 다음에 때를 불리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제 유튜브 채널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laughs> 네.
아, 네네네. 참고하겠습니다.
요거는 갈변 제거제, 타이어 전용 갈변.
타일 세정제라 보면 되겠네요.
네. 이거 그 벌레 제거제. 이거는 카샴푸. 그리고 요거는 유리 세정제. 그리고 요건 철분 제거제. 페인트 클렌저 같은 거 닦을 때 쓰는 어플리케이터.
네. 아.
그리고 요거는 타이어 광택 낼 때 쓰던 타이어 어플리케이터.
아.
그리고 요건 drying 타월. 그리고 요거는 워시 미트.
밑.
그리고 요건 유리 타월. 그리고 이건 다용도 타월. 버핑할 때도 써도 되고 한 네.
아, 정말 많네요. 이 정도만 하면 보통 얼마 정도 할까요? 40만 원이라고요?
40만 원. 와.
이제 오늘의 카랑 또 하면은 이벤트를 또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오늘의 카 안에 쇼핑하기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용품들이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우리 구독자분께 드린 세차용품을 무려 15% 이상 할인된 금액에 이벤트 기간 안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오.
최저가입니다. 이게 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오늘의 카에서 15% 쿠폰을 발행을 하는 거예요. 15%를 그냥 지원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욕심나는 몇 개는 있어요.
아, 여러분들 오늘의 카 어플 다운받으셔서 그 안에 있는 쇼핑하기에서 다양한 세차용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정말 오늘 고생 많으셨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한 번 세차 컨텐츠를, 예, 그렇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